안녕하세요. 말기암에서 다시 살아난 나사러TV의 나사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토마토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토마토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후식으로 드시는 걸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에 살짝 올려 드시거나 아니면 콩국수, 여름 되면 콩국수에 올라오죠. 그런 용도를 써도 우리가 토마토를 적극적으로 드시진 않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 토마토라 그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나라가 이탈리아죠. 이탈리아. 그 이탈리아 국기에 보면은 초록색과 흰색과 빨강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파스타를 상징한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게 속설이겠죠. 어쨌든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토마토 소비가 많다고 그러고요. 토마토에는 글루타민산이라는 그 조미료 역할을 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그럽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시마를 국물을 낼 때 쓰잖아요. 그 안에 맛내는 성분이 글루타민산이라는 겁니다. 이게 토마토 안에 많아서 토마토를 요리를 하시게 되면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굉장히 새콤달콤하면서 맛있습니다. 그 토마토가 이탈리아어로요, 포모도로라고 한답니다. 포모도로라는 뜻이 황금의 사과, 황금의 액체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래요. 1994년에 이탈리아 암연구소와 밀라노 대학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답니다. 근데 그 이탈리아라는 나라가 이렇게 길게 생겨서 남부와 북부로 나눠져 있는데 남부 사람들이 북부 사람들에 비해서 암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 특히 소화기 계통의 암이 낮다 그럽니다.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북부 사람들은 버터를 많이 먹고 라드라는 돼지기름을 많이 먹고 육류 위주의 생활을 하는데 반해서 남부 사람들은 올리브유와 토마토를 많이 소비한다, 이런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유럽 속담에 보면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가면 의사의 얼굴이 파래진다, 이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토마토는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토마토의 원산지는 남미 페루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유럽에 들어가게 된 것이 이제 콜럼버스 시대에 항해를 하면서 유럽에 들어가게 됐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토마토에 관한 책이 있어서 제가 이 책을 먼저 소개하고 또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마토 혁명이라는 책입니다. 일본의 이시구로 육교라는 분이 쓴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에 보면 여러 가지 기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2001년에 시한부 선고를 받고 나서부터 꾸준히 해온 것 중에 하나가 토마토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올리는 것이 시시한 것들을 올려요. 당근이라든가 또 야채 스프라든가, 그리고 이번엔 토마토입니다. 정말 시시하죠? 근데 여러분, 너무 대단한 걸 찾아서 다니시는 것보다는 시시한 걸 꾸준히 하는 거, 이거 음식이잖아요. 농축된 거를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책 내용에 보면요, 일본의 가고메라는 그 식품회사가 있답니다. 거기에 토마토 만드는 그 공장의 공장장이 술과 담배를 그렇게 하시는데도 피검사를 해보면 항상 깨끗하대요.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하루에 토마토를 10잔 이상 먹는다. 토마토 주스를 만드는데, 그만큼 이 토마토 주스라는 게 몸에 상당히 좋은 이유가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라이코펜이라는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성분이죠. 그 토마토가 빨갛게 익는 것도 이 라이코펜 때문에 그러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피토케미칼, 컬러 푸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우리 몸에 상당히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마토 말씀을 드릴 텐데요. 토마토는 사실은 전 세계 어느 나라가 가도 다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흔한 식물인데요. 토마토가 야채냐 과일이냐 이런 말을 많이 한 적이 있어요. 결국은 이제 야채로 판명이 났다 그러는데, 이 토마토가요, 야채이면서 과일의 특성을 갖고 있는 독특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토마토가 전립선암 예방에 너무 좋고요. 암과 동맥경화, 그리고 여성들 피부 미용 이런 데 상당히 좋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드셔야 되겠죠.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동맥경화에 좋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토마토라는 게요, 굉장히 이게 신기한 식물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섭취를 했지만 이게 라이코펜이라는 게 지용성이거든요. 그래서 기름에 잘 녹아 나와요. 그리고 이 안에는 대표적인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E가 많습니다. 비타민 E도 항산화 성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항산화 그러면 비타민 C를 많이 알고 계신데, 원래는 항산화 성분이 A, C, E 이래서 ACE라 그럽니다. 항산화 비타민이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올리브유하고 이렇게 볶게 되면 이 성분이 많이 이렇게 나오고요. 볶으면 볶을수록, 열을 가하면 가할수록 이 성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열을 가할 때와 가하지 않았을 때가 약 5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그래요. 그만큼 열을 가하는 게 중요한데, 얘네들이 이게 숙취를 또 해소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혹시 암환우분들 중에서 술을 못 끊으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또 암환우가 아니더라도 술을 드실 때는요, 한 1시간 전쯤에 토마토 주스를 한 잔을 마시게 되면 굉장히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 그럽니다. 그리고 미국의 자료인데요. 1986년에서 92년까지 하버드대와 미 국립암연구소에서 48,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식생활을 조사했는데 일주일에 10회 이상 토마토를 섭취하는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전립선암 발병률이 45% 정도 감소했다 하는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토마토는 녹황색 야채라고 그러죠. 근데 왜 녹황색인지 늘 궁금했어요. 근데 이 책에 보니까 녹황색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많이 함량이 들어가 있는 거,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녹황색 야채로 친답니다. 그 녹황색 야채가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이가 자꾸 먹음에 따라서 SOD라는 항산화 성분이 몸에서 이제 생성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도와주는 역할도 하죠. 그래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것이 발암의 요인을 잡아주는 것도 되거든요. 이 활성산소라는 게 결국은 세포를 공격하게 되고 DNA를 망가뜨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항산화 성분들을 넣어줘야 자생력이 발동해서 도구로 사용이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암이 발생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식습관으로 밝혀졌답니다. 식습관이 오히려 35%가 되고요. 흡연은 30% 정도 된답니다. 그만큼 식습관이 중요한데요. 토마토는 음식이기 때문에 간에 그렇게 부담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많이 먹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토마토를. 그래서 저는 삼시세끼 꼭 토마토 볶아서 그걸 항상 먹습니다. 시시한 거에 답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평범한 것들, 이런 걸 가지고 좀 건강을 유지하셨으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토마토에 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토마토 볶는 걸 보여드릴게요. 토마토가 지금 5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예요. 5개. 그리고 저는 양파를 꼭 넣어요. 양파를 하나 넣고요. 네, 썰어 보겠습니다. 저는 양파부터 항상 넣어요. 양파를 좀 잘게 썰거든요. 썰어서 저는 이렇게 잘게 썹니다. 이렇게 껍질째 해요. 그 도마도를 썰면은 이 안에 하얀 심지 있잖아요. 이 심지가 깊을수록 좋은 거라 그래요. 옛날에 우리가 먹었던 도마도는 심지가 굉장히 깊어서 좀 먹을 때 이렇게 입에 좀 걸리는 그런 느낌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도 좋다 그래요. 열량이 낮기 때문에. 이런 요리를 해서 매일매일 드시면 이게 자생력을 복구시키는 일종의 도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저는 들어요. 그래서 저는 늘 먹습니다. 이걸요. 이렇게 됐어요. 요게 절반으로 다 줄어요. 요 5개 정도가 하루치예요. 하루치. 그러니까 하루 3끼를 먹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는 안 하거든요. 그래도 이건 먹어요, 제가. 즙짜 먹고 나서 이제 식사 시간쯤 되면은 제가 먹는 그 쉐이크가 있어요. 그거를 먹기 전에 이걸 먹고 쉐이크를 먹습니다. <laughs> 여기다가 소금을 뿌려요. 소금을 생각보다 많이 뿌립니다. 저는 이걸 소금이 그 간수를 10년 이상 뺀 소금이 있어요. 저한테 저 뒤에 베란다에 가면 많아요. 그걸 푸대자루로 갖다 놓고 이제 위에 걸 조금씩 퍼서 먹는데 갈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조금 올리브유를 위에다가 이렇게 조금 뿌려요. 불을 약불로다가, 약한 불입니다. 아주 약한 불. 한 10분 정도 이렇게 붙여놓으면 타지 않으면서도 도마도가 이렇게 흘러내려요. 이게 국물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서 보글보글 끓거든요. 굉장히 약한 불로 하셔야 돼요. 불길이 세면 안 됩니다. 불이 굉장히 약해요. 이 상태로 한 10분 놔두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숟가락으로 저어서 가지고 약한 불로 이 상태 그대로 한 20분 정도 더 끓이는 게 토탈 한 30분 정도 걸리죠. 그렇게 되면 이게 맛있는 토마토 요리가 됩니다. 다이어트로 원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다가 배고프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거 먹으면 좋죠. 근데 저는 항상 군살이 없어요. 여기가 단단하고 이것도 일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도마토로다가 건강을 회복하시고요. 자연 치유하는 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